오늘 제가 원래 하려던 것은 원종 방울복랑과 예, 방울복랑을 커팅을 해서 뿌리를 내리려는 거였어요. 아, 왜냐하면 얘도 화분도 크고 또 얘가 키가 크다 보니까 걸이대에서 키우기가 어려움이 많아요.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아이들한테 그늘을 지워서 그 햇볕 양을 받는데도 지장을 주고, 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이제 좀 큰 아이들을 좋아하고 풍성한 아이들을 좋아했는데요. 내년부터는 작게 그리고 미니멀하게 키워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얘들도 지금 커팅을 해서 요즘 습도가 높은 때라 뿌리가 잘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지난번에도 커팅했던 아이들이 그냥 화분에다가 올려놨었는데 빈 화분에 뿌리가 잘 나오더라고요. 장마철은 지났지만 그래도 요즘도 습도가 아주 높기 때문에 얘들을 커팅을 하려고 합니다. 과산화수소로 가위를 소독을 해주고요. 제가 한 손으로 카메라를 <laughs> 잡고 한 손으로 가위로 잘라야 돼서 지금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원종 방울 복랑금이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올리고 있어서 너무 예뻐요. 얘를 자를 부분을 위치를 정했거든요. 여기 잎장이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네, 여기쯤 잘라주려고 합니다. 아, 영상을 끄고 자르고 나서 <laughs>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있던 아이를 하나 잘랐답니다. 또 하나는 맨 오른쪽에서 이렇게 잘랐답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가운데서도 하나 잘랐고요. 아, 이제 이렇게 <laughs> 남았는데요. 잘라진 부위에 마데카솔 가루를 한 번 더 발라줘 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 발라줬더니 아, 얘가 가루잖아요. 그래서 그 수분을 말리고 목대까지도 많이 마르는 느낌이 들어서 한동안은 <laughs> 제가 또 안 발랐었는데, 어, 지금 습도가 너무 높은 상황이라 좀 발라줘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얘들이 보면은 이렇게 마른 가지 같은 부분이 위에 있죠. 얘 꽃, 꽃대 잘라준 건데요. 어, 지금 다 마른 <laughs> 가지 같아가지고 얘를 하나 잘랐더니 아, 아니네요. 속에까지 마른 게 아니고요. 속에는 그대로 물이 흐르고 가지 자른 거하고 똑같아서 얘들은 아직 더 놔둬보려고 합니다. 얘들은 목대를 말려가지고 며칠 후에 이제 심어줄 거고요. 방울복랑 잎장은 잎꽂이가 안 된다는 거 다 아실 거예요. 음, 이제 심기 좋게 좀 잎장을 그래도 떼어줘야 될 애가 있을 것 같아요. 얘하고 얘는 떼어줄 게 없고요. 얘만 좀 떼어줘야 될 것 같은데 떼어주는 것보다 잘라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기 잎장 두 개를 이렇게 잘라주었답니다. 나중에 이제 시들시들해진 다음에 떼어주면 그 떼어준 곳에 상처도 없을 거고요. 그래서 이제 심으면 요즘은 뿌리가 잘 나니까 한 며칠 말려가지고 심어줄 겁니다. 이 상태로 이제 며칠 놔둘 건데요. 며칠 놔둘 건지는 이제 요새 습해가지고 어 이렇게 마르는 상태를 봐가면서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은데. 예. 그리고 이번에는 요 방울복랑, 아, 얘 자꾸 따글따글 많이 올라오고 있죠. 음, 얘들은 꼬집기를 해줘서 이렇게 올라온 거랍니다. 음, 그런데 지금 보니까요, 얘가 하엽도 많이 져 있고 많이 물고픈 상태네요. 그래서 어, 얘들을 잘라서 뿌리를 말릴 동안이라도 얘들이 어, 잎장에 물이 통통하면 더 견디기가 좋거든요. 그래서 얘는 물을 좀 주어서 어, 잎장이 좀 통통해 말랑말랑한 게 없어진 다음에 예, 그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며칠 전에 자르려고 했었는데 그때 너무 쪼글쪼글 해가지고 얘도 저면관수를 좀 해줬었답니다. 그랬더니 예, 지금도 살짝 말랑하긴 하지만 이렇게 쪼글쪼글한 게 다 없어졌어요. 물 반응을 해가지고. 그래서 오늘 잘라준 거랍니다. 네, 이렇게 원종 방울복랑금 잘라놓은 그릇에다가 같이 이렇게 놓았어요. 근데 얘는 음, 줄기가 가늘어서 마데카솔 안 발라주고 그대로 놔뒀답니다. 방울복랑 얘도 비 맞은 아이를 이렇게 들여놓았답니다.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은 물 털어주고요. 어, 창문을 닫고 에어컨 제습으로 좀 말려줘야 될 것 같네요. 예, 방울복랑은 커팅하기 전에 마지막 영상일 것 같아요. 아, 예쁘죠? 전 이렇게 대품을 좋아하는데. 방울복랑 커팅하기 전에 마지막 영상 남기고요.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자국 보이시죠? 가위로 자르려고 했는데 어, 목, 목대가 워낙에 목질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안 잘라지고요. 오히려 가위가 이렇게, 예, 이렇게 되었답니다. 가위가 완전히 고장이 났어요. 전지가위로 잘라줘야 되겠어요. 요만큼만 남기고 모두 잘라주었어요. 너무 큰 아이는 제가 음, 우리 집에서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감당이 안 돼요. 그래서 어, 잘라준 주변으로도 빠글빠글 어, 자구가 나와서 이 잘라진 목대를 가려주면 좋겠지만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죠. 자른 가지를 하나씩 보면 네, 이렇게 하나 하고요. 얘는 이렇게 네, 이렇게 잘라줬답니다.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작은 가지도 하나 있고요. 이렇게 이 밑에도 또 이렇게 잎장이 하나가 달렸네요. 네, 이렇게 잘라줬고요. 얘도 요 적심한 데서 이렇게 두 가지가 올라왔던 애인데요.
음, 네, 이렇게 잘라줬어요. 얘도 이렇게 또 심어주면 예쁠 것 같네요. 이제 마데카솔 발라주고요. 뿌리 이제 좀 말린 다음에 얘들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. 다음에 어, 얘들 심어주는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마데카솔을 뿌려주었고요.